안녕하십니까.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clears throat> 저도 오늘 하루 일정을 병원 치료에 다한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 배움에 대해서 필요성을 느꼈습니까? 영적인 배움에 대해서요. 배울 때 첫 번째는 이론 학습의 배움이 있습니다. 두 번째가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세 번째, 깨닫고 알았을 때 이것은 절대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영적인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사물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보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깨달아질 때 그것은 자기 것이 되기 때문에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영혼의 소중함을 여러분이 꼭 깨다시고 영원한 세계에 꼭 눈 떠서 해방되고 부활된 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는 주일 말씀을 통해서 배웠던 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세상에서 받는다 해도 또 나 하나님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주어서 일생 동안 누린다 해도 영원한 권세와 사랑이 휘날리는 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죽으면 불에 탄 죄로 끝난다. 그 영혼도 심판받고 한 줌의 가련한 영이 되어 사망의 삶으로 영혼이 끝난다. 이 말은 영원하다. 최후의 사망권으로 결정돼 간 영은 영원히 끝난다. 그러나 육은 세상 환난과 고통과 괴로움을 당해도 전능자 나 하나님과 주를 믿고 자기 혼과 영을 절대 구원하여라. 육과 혼과 영을 구원한 자는 세상에서 최고로 성공한 자요, 영원히 성공한 자다. 그러니 자기의 육을 위해 이제 주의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여 온전하게 살아야 온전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루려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매일같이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성경 말씀을 배워서 진정 깨달아야 됩니다. 깨닫고 나서 자기의 삶을 육적으로도 잘되고 내 영혼이 잘돼같이 범사가 잘되고 형통되어서 여러분의 온전한 부활의 삶, 해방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